용, 영주, 저 하늘의 별을 따다가 가해줄 수 있겠나? 예. 주, 주먹만한 저 큰 코, 역시 1등 사이야. 가, 가희야, 영주가 대물이다. 뒷다리 꽉 잡아라. 예, 예쁘고 행복하게 둘이 잘 살 수 있겠지? 예. 소리가 작다, 목소리가. 다시. 예.
하면 좋아요. 그렇죠. 그리고 신부님 좀 당겨서 여기 보면서 살짝 바로 봐야 되겠죠? 네, 좋습니다. 한 번 더요. 시야 보시고. 우리 신부님 그대로 부케 들고 하나, 둘, 한 번 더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렇죠, 아버님. 좋습니다. 하나, 둘, 그렇죠. 좋아요. 한 번 더요. 하나, 둘, 네, 하나, 둘, 그렇죠. 한 번 더요. 그대로. 하나, 눈이 옆에 옷도 까맣게 입고 오셔가지고. 자, 한 번 더. 네, 하나, 둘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대로 하나, 둘. 그렇죠. 하나, 둘, 그렇죠. 한 번 더요. 그대로. 나중에
사랑하는 내 친구 가혜야, 축사를 쓰려고 지난날을 생각해보니 우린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. 철없던 시절 투덜대던 나를 격려해주고 이해해주고 사소한 것도 잘 챙겨주었던 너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마움을 전할게. 작년 봄 남자친구가 생겼다며 소개시켜주던 자리에 인사만 나누었는데 진땀을 흘리던 용주를 보았지. 어디서 땀샘이 고장난 남자를 데려왔나 하며 널 봤는데 예쁜 네가 더 예쁘게 웃으며 용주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. 그 순간 이 남자네 싶더라고. 용주야, 이렇게 예쁘게 웃는 가혜 결혼해서도 지금처럼 잘 웃게 해줘. 용주야, 우리 가혜는 참 투명한 친구라서 마음도 투명하고 투명한 소주도 참 좋아해. 거기에 치킨 한 마리 시켜주면 네가 원하는 걸 사줄 거야. 함께 살면서 어렵고 힘든 순간도 올 거야. 그럴 때마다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며 지혜롭게 헤쳐나갈 거라고 난 믿어. 마지막으로 용주야, 꼭 기억해줬으면 하는 네 글자가 있어. 가슴 속에 새기도록 큰 소리로 따라 읊어줄래? 반,
반,
품, 불, 가.
가.
반품불가. <laughs> 사랑하는 가해 그리고 용주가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라는 친구가.
박수로 화답해 주세요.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남자분 아버님 뒤로 올라갈게요. 한 칸 더 뒤로 갈게요. 정면 보겠습니다. 그대로 하나, 둘, 밝게 갈게요. 우리 꼭 안경 쓰신 아버님 맨 뒤에 계신 아버님 둘, 잠시만요. 네, 좋습니다.
여성분들 내려주시고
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안경 쓰신 분이랑 한 번 더 하나, 둘, 그렇죠. 마지막 하나, 둘. 그대로.